여러분, 요즘 같은 불경기에는 월급외의 수입처에 관심이 정말 많으시죠? 월급외의 부수입으로는 부동산이 있을 수도 있고 주식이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다른 투자가 될 수도 있고 부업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개개인의 성향이나 환경별로 부수입을 버는 방법은 달라질 수 있는데요. 나에게 맞는 부수입처는 어떤 것일지 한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주식의 장점부터 말해보겠습니다. 주식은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하며 언제든 사고 팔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은 모두들 잘 아시다시피 리스크가 크다는 점이겠는데요. 리스크가 큰 만큼 불안도는 높고 생각할 게 많아져서 일상생활에까지 영향을 끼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하게는 전재산을 잃는 경우도 꽤 발생하기 때문에 주의를 요하셔야 합니다. 신중함이 비교적 낮은 편이시고 불안도가 높으신 분들께는 추천드리지 않는 방법이고, 신중하시고 불안에 비교적 무디신 분들이라면 주식 투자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부업도 한번 함께 볼까요? 부업의 장점은 본업 이상의 현금이 꽂히는 경험도 할 수 있습니다. 초기 비용이 안 드는 부업도 많아서 잘 찾아보시면 초기 비용 없이도 많은 수입을 창출할 수도 있죠. 실제로 제 주위에는 부업으로 본업보다 많은 수익을 창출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데요. 금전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자기개발적으로도 도움이 되는 부업이 꽤 많이 있습니다. 물론 단점도 존재합니다. 직장에서 일을 하고 본업에 시간을 내서 또 일을 한다는 건 체력적으로 쉽지 않죠. 이게 어찌 보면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부업을 찾을 때 본업을 하면서도 체력적으로 소비가 크지 않거나 자동화 수익, 즉 패시브 인컴 부업을 찾는 것도 부업의 단점을 중화시킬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부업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월급에 부수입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모두 추천드리고 싶네요. 세 번째, 부동산에 대해서도 봐야겠죠? 부동산의 장점은 딱 한 번만 공부해서 잘 사놓으면 시간이 지나면서 안정적으로 상승을 하고 전세, 월세로 꾸준히 현금 흐름을 만들면서 거주의 걱정까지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의식주 중에 주를 해결하면서 현금 흐름까지 만들 수 있으니 일석이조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단 그만큼 단점도 명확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주식이나 부업과 달리 아주 큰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소액으로도 가능한 부동산 투자가 있지만 이 또한 상대적일 개념일 뿐이지 절대적으로는 큰 금액은 확실합니다. 큰 자산이 불안하시거나 공부를 열심히 하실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추천드리지 않는 방법이고, 마땅히 큰 돈을 굴릴 곳이 없다거나 공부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리는 방법입니다. 오늘은요, 주식, 부업, 부동산 등 각 장점과 단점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요즘 같은 불경기에 월급만으로는 절대 생계나 노후를 이어나갈 수 없기 때문에 영상에서 알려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개인의 성향, 환경에 맞는 재테크를 꼭 해나가시길 권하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재테크 정보들을 준비할 테니까요. 비장의 무기들도 많이 숨겨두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항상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